오십 인분 주문받고 만들었는데 손님이 카드 결제 거부한 이유. 서울에 사는 사십 대 사장님 얘기예요. 어제 아침 일찍 전화가 왔어요.
사장님, 회사 행사 때문에 샌드위치 오십 인분 급하게 필요한데요. 오늘 오후 두 시까지 가능하세요?
오십 인분이면 꽤 큰 주문이었어요.
네, 가능합니다.
손님이 메뉴를 하나하나 확인하더라고요.
참치 스무 개, 햄치즈 스무 개, 야채 열 개요. 음료도 쉰 개 같이 부탁드려요. 절대 늦으면 안 돼요. 임원들 참석하는 행사거든요.
총 금액이 육십오만 원 나왔어요. 큰 주문이라 재료도 신경 써서 준비했죠. 빵도 새로 구워서 쓰고 야채도 싱싱한 걸로 골라서요. 직원 둘이랑 네 시간 동안 매달려서 만들었어요. 두 시 십 분쯤 됐는데 손님이 안 오시더라고요. 전화했죠.
손님, 다 준비됐는데 언제 오세요?
그런데 손님 목소리가 싸늘했어요.
아, 그거요? 다른 데서 받기로 했어요.
완전 멘붕이었어요.
네? 네 시간 전에 주문하셔서 다 만들었는데요?
손님이 웃으면서 그러는 거예요.
그래요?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육십오만 원은 너무 비싼 것 같아서요. 다른 데는 오십만 원에 해준대요.
전 황당해서 말했죠.
손님, 이미 다 만들었어요. 결제하셔야죠.
그랬더니 손님이 버럭 화를 내더라고요.
뭐? 내가 언제 꼭 산다고 했어요? 가격 비교해보고 결정한다고 했잖아요.
녹음 파일 다시 들어봤어요. 분명히
주문합니다. 두 시까지 부탁드려요.
라고 했거든요. 다시 전화했죠.
손님, 통화 녹음 있어요. 분명히 주문하셨잖아요.
그랬더니 손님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.
그럼 계약서를 쓰시던가요? 예약금을 받던가요? 제 마음이 바뀐 건데 뭐가 문제예요? 회사 경비로 처리하는 거라 전 돈 못 내요. 알아서 파세요.
전 바로 경찰에 신고했어요. 업무 방해죄로요. 경찰이 그러더라고요.
구두 계약도 계약이에요. 녹음 파일 있으면 충분히 처벌 가능합니다.
며칠 뒤 손님한테 내용증명 보냈어요. 육십오만 원 결제하거나 형사 고소 진행한다고요. 그랬더니 손님이 부랴부랴 연락 왔어요.
죄송해요. 제가 잘못했어요. 지금 입금할게요.
결국 육십오만 원 받았는데요. 손님이 그러더라고요.
고소는 취하해 주시죠?
전 단호하게 말했어요.
아니요. 고소는 그대로 진행할 거예요. 다른 자영업자들도 당하지 말라고요.
지금 경찰 조사 진행 중이에요. 손님은 벌금형 받을 거래요. 사장의 시원한 결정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